최장 20년간 장기간 거주 가능한 임대주택을 소개해 드립니다. 일정 자격을 충족하는 분들은 임대료가 절반이 될 수도 있고 완전 감면받아서 공짜로 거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 자격이 완화되어 더 많은 분들이 신청할 수 있게 되었고 공급 면적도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도 더 넓어졌습니다. 어떤 임대주택인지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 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신탄진 다가온 청년주택의 입주자격 완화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름은 청년주택이지만 어르신들도 입주할 수 있는 조금 특이한 경우인데요. 자세한 소개에 앞서 이번 공고의 주요 특징들을 짧게 요약해 드릴게요. 첫 번째 특징은 입주 자격이 완화되었습니다. 소득 기준과 기간 요건이 완화되어서 기존에 신청하기 어려웠던 분들도 신청할 수 있게 되었죠. 두 번째 특징은 주택 유형이 바로 행복주택입니다. 행복주택은 다양한 계층을 대상으로 대중교통이 편리한 곳이나 직장이나 학교에 가까운 곳에 지어진 임대주택이며 대체로 아파트 단지로 지어져 있죠. 임대 기간은 입주 계층에 따라 자녀가 없는 학생, 청년, 부부는 최장 10년, 자녀가 있는 경우 최장 14년, 어르신들은 최장 20년간 거주할 수 있습니다. 공급 면적은 전용 21제곱미터의 원룸부터 54제곱미터의 비교적 넓은 크기까지 다양하게 공급됩니다. 임대료는 주변 시세 대비 60%에서 80% 수준으로 저렴하게 공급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공급되는 임대주택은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임대료를 절반 또는 완전 감면해서 임대료 부담 없이 거주할 수도 있죠. 신청은 우편 접수가 가능하며 2월 10일부터 12일까지 등기 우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세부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그럼 정확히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대부분 공고 이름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번 공고는 신탄진 다가온 청년주택으로 신탄진역 바로 앞에 지어진 행복주택입니다. 참고로 신탄진역은 지하철이 아닌 대전에 위치한 경부선 기차역이며 해당 지역에는 굉장히 넓은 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있어서 직주 근접에도 용이합니다. 그리고 단지 주변에 핑크뮬리 생태공원 등 산책로 활용에도 좋은 공원이 즐비한 장점도 있네요. 외관을 보면 이렇게 사거리 대로변에 위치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입니다. 임대 대상 주택은 총 237호가 공급되며 공급 면적은 21형, 26형, 29형, 36형, 44형, 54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면적별로 무상 옵션이 이렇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21형부터 29형까지는 전기 쿡탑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이, 36형은 전기 쿡탑과 에어컨이, 44형과 54형은 3구 가스 쿡탑에 건조대, 에어컨이 제공되고 있네요. 각 공급 유형별, 공급 대상별로 임대료는 차등 적용되고 있습니다. 해당 표에서 자세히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21형, 29형, 26형은 오픈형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집 대상 및 임대 조건은 21형의 경우 대학생, 산단 근로자, 청년을 대상으로 총 20명, 임대료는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10만원 정도입니다. 26형은 대학생과 청년을 대상으로 31명, 임대료는 보증금 2,400만 원에 월세 12만원 정도. 29형은 고령자, 청년, 산단 근로자를 대상으로 총 87명을 모집하며 임대료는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14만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공가수도 이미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어서 빠르게 입주할 수 있는 분들도 꽤 될 것 같네요. 36형은 침실이 1개 제공되는 1.5룸 구조, 44형은 침실이 2개 제공되며 드레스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36형은 산단 근로자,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를 대상으로 75명, 신혼부부를 기준으로 3,800만원에 월세 18만원 정도입니다. 44형은 산단 근로자, 신혼부부, 고령자를 대상으로 55명, 임대료는 4,400만원에 월세 20만원 정도입니다. 54형은 신혼부부만 신청 가능하며 26명을 모집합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5,500만원에 월세 25만원 정도입니다. 참고로 54형은 침실이 2개 있으며 크기는 타입별로 다를 수 있습니다. 주방이 조금 더 넓거나 테라스가 제공되기도 합니다. 참고 사항으로 이번 공고는 상호전환이 불가한 공고로 앞서 소개해드린 표에서 확인 가능한 임대 조건만 적용되며 아이플러스 사업이 자녀가 있는 가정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녀 수에 따라 최대 14년간 월 임대료를 감면하고 있습니다. 대전도시공사가 운영하는 다가온 청년주택에 최초 입주한 사람이라면 감면이 적용될 수 있는데요. 이미 자녀가 있다면 바로 신청하시면 되고 입주 후 자녀를 출생한 경우 출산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감면 조건은 자녀가 1인인 경우 월세를 반값에 이용할 수 있으며 자녀가 2명 이상이라면 무상 거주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신청은 대한민국 국적의 성년자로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해당 세대 내 중복 신청은 불가하며 중복 신청 시 전부 무효 처리됩니다. 모집 대상은 대학생, 만 39세 이하의 청년, 혼인 기간이 10년 이내 또는 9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사람, 65세 이상, 고령자, 그리고 대전 또는 그 연접지역 소재의 산단, 지원단지의 중소기업에 근무 중인 산업단지 근로자까지 5가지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하시면 됩니다.
각 자격별로 요약 정리해보면 산업단지 근로자는 미혼인 경우 무주택자면 되며 혼인 중이라면 무주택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월평균 소득 150% 이하, 자산 기준은 3억 4,500만 원 이하, 차량 가액 3,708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신청 순위는 소득 100% 이하가 1순위, 120%가 2순위, 150% 이하가 3순위에 해당되며 동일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취업 기간이 5년 이내, 혼인 기간이 7년 이내, 자녀가 6세 이내, 한부모 가족인 경우 등 하나에 해당될 때 우선 공급될 수 있습니다. 대학생 계층은 미혼인 무주택자로 소득 기준은 부모님과 본인의 총소득이 월평균 소득 150% 이하, 자산 기준은 본인을 대상으로 1억 원 이하, 그리고 차량을 소유하지 않고 있어야 합니다. 입주자 선정 순위는 이렇게 소득 기준에 따라 적용되며 동일 순위 내 경쟁 시 대전시와 연접지역 거주자가 1순위, 2순위는 충청남도 거주자, 3순위는 이외 전국 모든 지역이 해당됩니다. 청년 계층은 미혼인 무주택자로 소득 150% 이하, 총 자산 2억 7,300만 원 이하, 차량 가액 3,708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선정 순위는 대학생 계층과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네요. 신혼부부 계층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월소득 150% 이하, 총 자산 기준은 3억 4,500만 원 이하, 차량 가액 3,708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신청 순위는 청년, 대학생 계층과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고령자 계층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소득 150% 이하, 총 자산 3억 4,500만 원 이하, 차량 가액 3,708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선정 순위는 소득을 기준으로 합니다. 유의사항으로 갱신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는 기준에 따라 할증 또는 갱신 체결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순위 입주자는 기본적으로 1회에 한하여 갱신 계약이 가능해서 최소 4년은 거주할 수 있으며 예비자가 없는 경우 추가 2회까지 총 6년간 거주할 수 있습니다. 갱신 시기에 기본 입주 자격을 충족하는 경우 최장 10년에서 20년까지도 거주 가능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기본적으로 등기우편으로 접수할 수 있으며 2025년 2월 10일 월요일부터 2월 12일 수요일까지 대전광역시 대덕구 대청로 5 신탄진 다가온 청년주택관리사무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만약 장애인 또는 65세 이상의 고령자라면 현장 접수도 가능한데요. 2월 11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해당 관리사무소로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7월 11일에 예정되어 있으며 계약 체결은 8월 중에 체결할 수 있습니다. 신청 시 필요 서류를 모두 제출해 주셔야 하며 공통적으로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 예비입주자 중복 선정 불사 확인서, 주민등록표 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이 필요한데요. 해당자에 한하여 입주 자격을 증명해야 할 서류들도 제출해 주셔야 하니 공고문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전에 위치한 행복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녀가 있는 분들은 월세를 절반 또는 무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복지 제도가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이 내용 꼭 확인해보시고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문의 사항은 042-335-5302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